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가정이 무너지고 흔들리는 순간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서로의 말이 상처가 되고 작은 오해가 쌓여 큰 벽이 되며 때로는 경제적인 문제와 자녀 문제까지 겹쳐 가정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고 마음이 지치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가정은 우리의 지혜와 노력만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만 다시 세워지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무너지는 순간일수록 가장 먼저 붙들어야 할 것은 기도의 자리입니다. 오늘은 가정이 무너질 때 반드시 해야 할 기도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께 먼저 무너진 마음을 솔직히 아뢰는 기도를 하세요. 가정이 무너지는 위기를 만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마음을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내어놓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사람을 붙잡고 하소연하거나 스스로 해결책을 찾으려 했습니다. 물론 지혜를 나누고 노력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보다 앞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무너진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너무 연약해서 억지로 감추려 하면 더 큰 상처가 되고 억누르려 하면 결국 분노나 절망으로 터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눈물, 우리의 불안, 우리의 분노와 억울함까지도 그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경은 다윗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솔직히 자신의 심정을 쏟아낸 장면을 여러 번 보여줍니다. 시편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원망의 말도 하고 탄식하며 눈물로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당하는 억울함을 숨기지 않았고 사람에게는 차마 말할 수 없는 깊은 고통을 하나님께 토로했습니다. 바로 그런 기도가 그의 믿음을 지탱했고 무너진 마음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은혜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이 흔들릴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기도는 문제의 해결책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나의 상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마음을 받아주시며 위로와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기도할 때조차 체면을 차리려 합니다. 하나님께는 언제나 믿음 있는 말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슬픔과 분노를 드러내면 안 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겉으로 아름다운 말만 하는 기도보다 진실한 눈물과 탄식의 기도를 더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는 꾸밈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상처 입은 그대로, 연약한 그대로, 실패한 그대로 나아갈 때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무너진 마음을 싸매어 주십니다. 특히 가정이 흔들리는 시기에는 감정이 복잡하게 얽힙니다. 배우자에 대한 실망, 자녀에 대한 염려, 경제적인 압박감, 나 자신에 대한 자책 등이 동시에 몰려옵니다. 그럴 때마다 이 모든 무거운 짐을 마음에 지고 살아가면 영혼은 점점 지쳐갑니다. 그러나 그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면 비로소 마음이 숨을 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세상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는 약속만이 아니라 무너진 심령을 쉬게 하시겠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무너진 마음을 기도로 내려놓을 때 그 약속이 현실이 됩니다. 가정 문제 앞에서 가장 흔한 실수는 스스로 이겨보려는 태도입니다. 나 혼자 버텨보겠다는 마음은 겉으로 보기에는 강해 보이지만 결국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솔직히 무너짐을 고백하는 것은 패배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순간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첫 걸음은 무너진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눈물로라도 기도하며 주님께 마음을 쏟아내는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한번 솔직히 고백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상처는 시간이 필요하고 회복은 점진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또 그 다음 날도 무너진 마음을 그대로 아뢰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같은 기도를 반복하는 것 같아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조금씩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새로운 힘을 주시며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도 바꾸어 주십니다. 가정이 무너지는 순간에 드리는 이 기도는 단순히 개인의 위로를 얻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무너진 마음을 내어놓으면 그 마음이 다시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준비가 됩니다. 용서할 수 없던 마음이 녹아지고 포기하고 싶었던 가정에 대한 소망이 되살아납니다. 결국 이 기도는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 되며 하나님께서 가정을 다시 세워 가시는 과정의 첫 단추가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가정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가장 먼저 해야 할 기도는 내 마음을 하나님께 그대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눈물을 감추지 말고 고통을 외면하지 말고 그대로 하나님께 토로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무너진 가정 위에 새로운 은혜의 기초를 세우실 것입니다. 둘째, 배우자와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는 위탁의 기도를 하세요. 가정이 무너질 때 가장 힘든 부분은 내 힘으로는 도무지 바꿀 수 없는 가족들의 마음과 상황입니다. 배우자가 변하지 않고 자녀가 뜻대로 따라주지 않을 때 우리는 절망에 빠지기 쉽습니다. 아무리 대화를 시도하고 설득을 해도 오히려 더 큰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선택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위탁의 기도란 내가 조종하려고 붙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도록 의탁하는 기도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가까운 가족을 바꾸려고 합니다. 배우자의 성격을 바꾸려 하고 자녀의 습관을 억지로 고치려 하고 가정의 문제를 내 손으로 붙잡아 해결하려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강하게 잡을수록 관계가 틀어지고 마음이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 문제 앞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위탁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만이 사람의 마음을 만지시고 변화시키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도 마음의 왕관까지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열리지 않던 마음을 하나님께서 순간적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배우자를 위한 위탁의 기도는 그를 하나님 손에 맡기는 데서 시작합니다.
배우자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지적하는 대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새롭게 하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상대를 바꿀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를 만드신 창조주이시기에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탁의 기도는 배우자에 대한 불평과 원망을 내려놓고 그를 하나님께 드리는 과정입니다. 이 기도를 드릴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배우자의 마음을 직접 만지셔서 변화시키시고 때로는 나 자신의 마음을 먼저 부드럽게 하셔서 관계가 풀리게 하십니다. 자녀를 위한 위탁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향한 염려와 간섭은 끝이 없습니다. 공부, 친구 관계, 진로, 신앙생활까지 모든 부분에서 걱정이 따릅니다. 그러나 자녀를 향한 지나친 집착은 오히려 그들을 억누르고 반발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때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이 책임져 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은 기도의 자리에서 자녀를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성경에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사건이 있습니다. 한나는 아들을 얻은 후 곧장 하나님께 그를 맡겼고 그 위탁의 기도를 통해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큰 선지자로 자라났습니다. 이처럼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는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가장 안전하게 올려드리는 신앙의 행동입니다. 이 위탁의 기도는 단순히 가족 구성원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가정 전체를 하나님의 주권 안에 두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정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가정의 운명을 내가 쥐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억지로 붙잡고 있으면 더 빨리 무너지고 하나님께 맡기면 비로소 회복의 기회가 열립니다. 맡긴다는 것은 단순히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내려놓는 훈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도 중에 위탁을 선언했다면 현실에서도 가족을 내 뜻대로 끌고 가려는 집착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겠다고 기도해놓고 계속 불안해하며 간섭한다면 진정한 위탁이 되지 않습니다. 위탁의 기도에는 평안이 뒤따릅니다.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길 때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불안 대신 감사가 자리 잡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즉시 해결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지나면서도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께 맡겼다는 확신으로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은 가장 선한 방법과 가장 좋은 때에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조급하게 원하는 방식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가정을 위한 최선의 길을 아십니다. 가정이 무너질 때 가장 많이 드는 유혹은 내가 뭔가 더 강하게 쥐고 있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원리는 그 반대입니다. 내가 놓아드려야 하나님이 붙잡으십니다. 내가 손을 떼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탁의 기도는 믿음의 행위이며 동시에 순종의 행위입니다. 나의 통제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순간 가정은 다시 회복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정이 무너질 때 두 번째로 해야 할 기도는 바로 위탁의 기도입니다. 배우자를 바꾸려 애쓰기보다 하나님께 맡기고 자녀를 내 손에 붙잡아 두려 하기보다 하나님께 맡기며 가정의 문제를 내 계획으로 풀려 하기보다 하나님께 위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가정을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셋째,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을 녹여달라는 기도를 하세요. 가정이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서로의 마음속에 쌓여있는 미움과 상처입니다. 아무리 작은 말이라도 반복되면 깊은 흉터가 되고 오랫동안 풀리지 않은 서운함은 결국 가정을 흔드는 큰 벽이 됩니다. 부부 관계든 부모와 자녀의 관계든 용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지고 차갑게 식어갑니다. 그러나 사람의 힘만으로는 진정한 용서를 이루기 어렵습니다. 내 마음은 상처를 기억하고 억울함은 쉽게 잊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을 녹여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 기도는 단순히 상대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내 영혼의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기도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면 내 마음은 계속해서 갇혀있게 됩니다. 상대를 미워하고 원망할수록 결국 상처는 나에게 더 큰 무게가 되어 돌아옵니다. 마치 독을 마시면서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결국 내 영혼을 병들게 하고 가정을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내 마음을 내려놓고 도저히 할 수 없는 용서를 가능케 해달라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만지시고 부드럽게 하실 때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용서가 가능해집니다. 성경에는 요셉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형들의 시기로 인해 어린 나이에 구덩이에 던져지고 종으로 팔려가고 감옥에까지 갇히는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 상처는 한두 해로 잊을 수 없는 깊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 맡기며 결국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그가 형들을 만났을 때 했던 고백은 유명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는 말입니다. 이 고백은 인간적인 힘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며 용서를 구한 기도의 열매였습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도 이와 같은 용서가 필요합니다. 도저히 풀 수 없는 상처일수록 하나님께 나아가 내 마음을 녹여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의 시선을 바꾸어 주십니다. 상처 준 사람만 보던 눈을 하나님의 계획으로 향하게 하시고 억울함만 붙잡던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십니다. 그 결과 미움의 벽은 조금씩 허물어지고 화해의 길이 열립니다. 처음에는 쉽게 되지 않습니다. 용서의 기도를 드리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분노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 어느 순간부터 미움보다 안타까움이, 분노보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적이며 용서의 은혜입니다. 가정 안에서의 용서는 단순히 개인의 관계 회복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모습을 보고 배웁니다. 부모가 서로 용서하지 않고 다투는 모습을 보면 자녀들도 용서를 모르는 채 성장합니다. 그러나 부모가 용서를 선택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내려놓는 모습을 보이면 자녀는 자연스럽게 그 길을 따라가게 됩니다.
결국 한 사람의 용서가 가정을 살리고 그 가정이 또 다른 세대를 살리는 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 무너질 위기 앞에서 가장 중요한 기도 중 하나가 바로 용서의 기도입니다. 또한 용서의 기도는 단순히 과거의 상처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갈등을 막는 예방의 역할도 합니다. 미움과 원망이 쌓이기 전에 그때그때 하나님께 맡기면 작은 갈등이 큰 상처로 자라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습관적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가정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서로가 다르고 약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가 살아있을 때 그 가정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용서를 통해 더 단단하고 깊은 사랑의 공동체로 세워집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용서를 하나님께 맡길 때 가정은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곳이 됩니다. 그러므로 가정이 무너질 때 세 번째로 해야 할 기도는 바로 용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내 마음 속 깊이 자리한 미움과 원망을 하나님께 토로하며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무거운 감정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만지시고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시며 화해와 회복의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넷째, 결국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세요. 가정이 무너지는 순간 우리는 본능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합니다. 갈등을 빨리 풀고 자녀의 문제를 바로잡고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상황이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가정의 회복은 단순한 문제 해결을 넘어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을 드러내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정의 무너짐을 경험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쉽게 자기 중심으로 기울어집니다. 가정이 회복되면 내가 잘해서 된 것 같고 문제가 풀리면 내가 수고한 덕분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모든 선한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말씀합니다. 가정이 다시 세워지고 회복되는 순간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께서만 영광을 받으셔야 하는 일입니다. 이 고백이 없는 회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잠시 평안을 얻는 듯 보여도 곧 또 다른 문제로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가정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서게 됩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의 목적은 단순히 하나님께 무엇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것이다. 이 말은 기도의 방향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가정의 회복을 위해 기도할 때도 단지 문제 해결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결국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기도의 참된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태도가 있을 때 우리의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간구가 됩니다.
가정이 무너질 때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를 구하는 기도는 우리의 시선을 바꿔줍니다. 사람에게서 해결책을 찾으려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게 하고 결과를 서두르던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게 합니다. 또한 그 기도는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매우 제한적이며 결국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드리면 드릴수록 우리는 점점 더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게 되고 그 안에서 놀라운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기도는 가정의 회복 이후를 준비하게 합니다. 많은 경우 문제 해결이 되면 사람들은 곧바로 옛 모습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위기 속에서는 하나님을 찾지만 상황이 나아지면 다시 자기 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먼저 구한 가정은 회복 이후에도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길로 나아갑니다. 이렇게 될 때 그 가정은 단순히 문제에서 벗어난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정으로 세워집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작은 교회와 같습니다. 그래서 가정의 회복은 단순한 가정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가 될 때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웃에게도 복이 되고 자녀 세대에도 믿음의 유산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를 구하는 기도는 단지 추상적인 고백이 아니라 가정의 미래를 준비하는 실제적인 기도가 됩니다. 결국 가정이 무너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과 시간이 아닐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주님, 이 가정이 회복되는 모든 과정과 결과가 사람의 영광이 되지 않고 오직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소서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이 고백 속에서 하나님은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정의 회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 가정이 무너지는 순간을 만날 때 우리는 절망하거나 낙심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할 것은 가정을 세우고 회복시키시는 분은 결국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무너진 마음을 솔직히 아뢰고 배우자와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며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을 녹여달라고 간구하고 결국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는 길이 됩니다. 또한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 자신이 변화되고 그 변화를 통해 가정이 다시 일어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무너진 가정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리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손으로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세우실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